안녕하십니까. 원주새벽시장 구경가요입니다. 오늘은 시월 십육일 목요일 여섯 시 오십 분쯤에 찾아뵙습니다. 아, 여섯 시까지 비가 추적추적 내리더니 지금은 아, 비가 멈췄습니다. 한 일곱 시 정도 되니까는 비가 완전히 멈춰서 네, 네, 장 보시는 분들이 예, 우산을 다 접었습니다. 비가 온다는 소식에 아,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질 않았네요. 뭐 한, 한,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신 것 같아요. 음, 그래도 네, 스님들이 나와서 장을 보시고 계십니다. 네, 이건 깻잎이 요즘 또 많이 나왔습니다.
네 개 이천 원? 내 만 원씩.
깻잎은 요거는 또 절인 깻잎이네요. 양, 양념을 해서 살짝 찌면 상당히 맛있다고 합니다.
복숭아 팔다가 이제 이거 파시는 거예요. 이거 얼마씩이요?
네. 음, 일손이 바쁘신 주부님들께서는 이렇게 절인 거를 갖다 놓으시고, 음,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요 삭힘용 고추죠.
섞어서 좀 할까?
네, 요즘 삭힘용 고추도 아주 많이
장아찌는 맛있어요.
아니, 장아찌 말고 쪄서 넣게.
나왔습니다. 아, 고추 부각용 고추네요. 네, 저도 이게 부각을, 고추 부각을 상당히 좋아하는데,
부각해 놓으면은 참 맛있어. 애기들도 먹어.
이거 싸게 하나 줘봐요. 저 전부 다 고추 샀잖아.
아, 샀거나 말았거나 걔는 만 오천 원이요. 삼 킬로그램 한 갈에 이만 원, 오천 원씩이니까 삼 킬로그램 이백이니까 만 오천 원.
이거 한 간 안 됐나며.
이게 이거 앞에 거 한간이에요? 네. 사 킬로그램 이백씩이에요.
이것은 한 간이고 이것은 그거 한다잖아.
요 고추를, 삭힘용 고추도 사서, 어, 부각용으로 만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가 봐요.
네, 모질라게. 깨끗해. 좀 싸게 주면 안 돼? 내 도매 가격에 다섯 개 남겨주는 거죠.
야, 정산이 오늘
이렇게 또 많이 부각용으로
<laughs> 맞아.
여기까지 삼십육 킬로그램.
사서 삽살을 해서 이렇게 말려가지고,
아주 사갖고 와야 되겠다.
그 시장에
네, 살짝 튀겨 먹던가, 아니면 또 뭐 에어프라이기에다가 해서 먹는 방법도 있다고 하더군요.
아, 저, 해장국?
뭐 기름이 좀 싫으신 분들은 뭐 한번 그렇게
그러네?
이, 이건 얼마야?
해서
만 삼천 원.
만 삼천 원?
에어프라이기를 이용해서 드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.
그게 싸요. 한 가나에 그거 하나도 좀 더 나와.
왜, 이,
아유,
네, 저도
몇, 몇 그램인데?
두 개만 꽉 채워가지고 한 삼백 그램 나갈까?
돈을 안 갖고 나왔는데 좀 저 친구가 나오면 돈 꿔서
이거 마른 고, 얘는 매운 거 일반 고추라는 거고,
안 매운 걸.
가져가려고 하나를 키핑해 놨습니다.
안 매운 건 이거 오이고추, 이거는 비타민.
음. 비타민도 안 맵나, 이것도?
이건 안 매운 거예요. 매운 게 있고 안 매운 게 있고. 나 옛날 말씀 이거 사놓고 어저께 잊어먹고 가가지고 뭔데?
어. 네, 이게, 어, 여기 좀 양이 좀 많습니다.
저 부가 오늘 찾으러 올까봐.
만 삼천 원이랍니다.
아줌마 이거 부각해도 되죠?
저도 했어요.
했잖아요.
그거 해놓으면 잘 나가.
음.
매운 거, 안 매운 거, 뭐 비타민 고추 뭐 이렇게 해서 말렸더군요.
이게 비타민 고추. 저희 여기 삼십 년 다녔어요.
말리면 똑같아.
사실상
말, 말리면
이게 얼마예요?
네? 어.
만 삼천 원이래요.
정성에 비해서는 상당히 가격이 저렴한 거죠.
그죠?
저거 찹쌀풀
만 원이면 참 좋은데.
만 원이면
<laughs>
뭉쳐가지고
만들지도 않아요.
그래요?
말리고
그럼요. 튀김가루하고 그때 시간이 안, 이게 안 맞아.
정성은
안 돼?
예, 이 정도, 이 정도 하려면 그야말로 씨 털어서 씻는 것까지 하면 세 시간에 이제 쪄서 넣는 거 띄워놓는 거 하면 세 시간 걸려.
네, 만 삼천 원도 사실상 아깝지가 않죠.
그래요?
그래서 저도 얼른 하나 미리
이거, 이것도 안 맵다고?
예, 그 비타민도 안 매운 거예요.
어, 요거,
포장해 놓으라고 되겠습니다.
편한데 우리네는 집에서
요거, 요거 담아놔. 올라갔다 오게.
이따가 내 친구한테
돈을 꼭 가져와야 돼.
돈을 빌려가지고
어, 이거 가져가면 안 되니까는 여기다 담아놔요.
다 지불해야 되겠습니다.
네. 네, 조금 있다가 내려오면서 가져가게.
항상 주머니에 돈을 좀 갖고 다니는데 오늘
이거 먼저 가져가니까 맛있다고 사놓고는
음, 그래요?
보니까는 커피값밖에 안
빼놓고 가가지고 오늘 또 왔잖아.
빼놓고 갔어?
넣어가지고
뭐,
아, 보따리 쌀,
안 나가요.
아, 이거를?
예, 보따리 쌀 때 와가지고 전에 빼놓고 갔으니
돈이 없으니까.
아,
또 찾아오면 어떻게? 아, 내 참.
그,
그래서 아까 내려오면서
어떻게 열 시까지 기다렸어, 그래가지고. 아유, 저런.
이런.
부각을 내가 산다니까 네, 친구도 부각을 샀습니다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네, 이 아주머니는 또 그 힘들다고
아니요, 오전에는 안 왔잖아.
어, 이번엔 많이 잡았네.
했는데 또 메뚜기를 네,
날씨도 안 좋은데.
아니, 비비는 내가 잡았더니 너무 힘들어서 발이 빠져요.
잡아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살아있습니다.
아,
메뚜기가.
아, 난 배 옆에 있는 거
네. 어, 한 망에 이만 원인데 오늘은 망에 메뚜기가 많이 들어간 거 보니까는 가격이 조금 비싸겠는데요.
이거, 이거 부각은 얼마 이거? 아, 이거, 이거, 고추?
고추 오천 원만 원.
하여튼 뭐, 이 메뚜기는
오천 원, 아, 이거 작은 게 오천 원, 이거 만 원.
예.
뭐 사시는 분들은 아예 다 사간다고 합니다.
음,
물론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 사가는 경우도 있거든요.
아, 돈을 안 가져네.
오늘은 드문드문, 아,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드문드문 좀 안 나오셨어요.
싸왔는데.
음, 그래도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나왔으니까 많이 나온 겁니다. 이 비 오는데도.
안녕하세요.
공오공일 공오공.
알타리무하고 그 무배추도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, 지금.
안녕하세요.
네, 보니까 여기 시금치가 보이더군요. 시금치가 잘 안 보이는데 한 단에 한 사천 원 정도.
네?
이 송이버섯인데 아주 양호합니다. 예, 양은 많지가 않은데 뭐 한 오백 그램 뭐 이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만 십이만 원 정도 달라고 하더군요.
음.
전에 그 양봉 하시는 분인데 원주 그 토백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지난번에 커피 잘 마셨어요? 예.
오랫동안 양봉을 하셨다고 하더군요.
<laughs> 커피 잘 마셨다.
잘 마셨어요?
음.
이게 아카시아 꿀이 저게 좀 큰 병이군요.
네, 여기. 아이, 비가 오서 안 나올라는데 아침에 나와서 할까 말까 하다 그래도
큰 병이 저게 육만 원. 그다음에
아,
나와봤더니
잡꿀,
<laughs>
사람들이 안 나왔네.
그다음에 무슨 찔레꽃 꿀 뭐
예.
어, 그러게. 이건 얼마예요?
해서 저런 거는 한 칠만 원 정도 하더군요.
아카시아요.
아카시아?
예, 아카시아. 이거 다 틀려요, 아카시아.
응, 응. 이건 이게 잡굴 같은데.
요건 저 찔레 아카시아고 요 잡파. 요건 칠만 원, 요 칠만 원.
음.
요것도 십만 원짜리 해서 토종.
어, 요, 요게, 요건 얼만데?
육만 원.
육만 원. 칠, 육만 원, 칠만 원 그러네.
아카시아가.
꿀도 아주 그 이게 정성스럽게 예, 설탕을 많이 안 준 꿀들이 좀 비쌉니다.
음.
그리고 사장님도 설탕을 이렇게 많이 안 쓰신다고 하더군요.
음, 삼만 오천 원이 싸구나. 음.
무하고 알타리 무가 많이 보입니다. 아, 이 아주머니는 버섯을 갖고 나오셨네요.
아니 나 차에다 심었어요. 차에다. 언니 여기야 차가.
삼백 그램에 오천 원씩 팔거든요. 근데 제가 오백 그램씩 담아서 오천 원, 일 킬로그램 담아서는 만 원.
네, 이거 유기농 배하고, 네, 포도, 그 다음에 다래.
예, 네, 그걸로 하나 드릴까요?
예,
안녕하세요.
네, 이따가
안녕하세요.
예, 가래 들어가세요, 사장님.
내려오다가 다래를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
<laughs> 구경가요, 구경.
예약해 놨습니다.
네.
어디로 구경가요?
음, 내려오면 볼게요.
제가 다래를 좋아합니다.
<laughs> 예.
아유, 송이, 송이를 따오셨네?
네, 여기 산에 가시는 아주머니가 여기 또 송이버섯 따왔네요.
네, 송이 따러 갔다 왔어요.
음, 이제 송이도 이제 뭐,
안녕하세요.
네, 송이버섯 아주 상당히 다른 데보다는 좀
밑에 지방 거예요, 밑에 지방.
음, 이건 얼마예요?
가격이 저렴하고 어, 아주 믿을 수 있는
우리 여기 좋네.
그거 십오만 원.
음, 아주머니입니다.
십오만 원.
이 송이버섯이
그 옆에 거 십만 원.
능이는 어떻게 해요?
네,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.
능이가 십만 원씩 드려.
아, 비가 와서 젖어서.
음, 저기 능이버섯은
어쩔 수 없어. 내가 땄는데 이거 선풍기
음,
비가 맞은 거를, 예, 비가 맞아서 좀
말린다고 밤새도록 말려도 이렇게 시커멓게 변해. 먹는데 상관없어.
아,
이게 보시다시피 쪼개져도 말려도 상관없어.
그런 거를 이제 말린다고 말린 게 조금 색깔이
아, 비가 와서 그렇구나.
이렇게 비 오는데 뭐가 남아나겠어요?
음, 검해졌답니다.
음, 음, 음.
뭐 아마 드시는 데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요즘 고구마가 또 많이 나와서 고구마가 뭐 한 십 킬로그램에 뭐 삼만 원, 이만 오천 원 뭐 그렇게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하더군요. 예, 상추도 아주 아주 실합니다.
뒤에 걸로 하나 주세요.
상추가 저기 한 무더기에 저것도 이천 원입니다.
이천 원이에요?
예?
이것도 이천 원이에요?
예.
요즘 상추가 좀 많이 안 나오죠.
언니, 언니, 언니.
또 쑥갓도 보니까 이천 원.
언니!
여기 담아놓은 게 전부 이천 원짜리입니다.
아, 위에, 위에, 약간 위에 있잖아.
얼갈이, 얼갈이
상추 사고 있어.
배추도 있고, 예, 국화가 꽃이 폈습니다, 벌써. 네, 아주 이쁘게 폈군요. 아, 국화도 저거 만 원, 오천 원 뭐 이렇게 파시더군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농산물 영상 스케치를 마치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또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충원 이 층 길입니다. 한국민화협회 원주지회 회원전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민화 전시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